안녕하세요. 이안홈즈 이보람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 구신현 4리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집 분양가는 10억 8천만 원이고요. 담보대출은 한 50% 정도 나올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요. 대지가 93평이고요. 실내 연면적은요, 1층, 2층, 3층까지 60평입니다. 벙커 주차장을 제외한 실내 면적만 60평이기 때문에 4인 가족이 이용하시기에 아주 충분한 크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반시설로는요, 도시가스가 들어오고요. 그리고 상수도, 정화조만 개별 정화조로 사용하는 현장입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이요, 각 층마다 평수가 넓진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생활하기 굉장히 좋은 구조예요. 1층에는 거실과 주방만 있고요. 2층에는 넓은 방들, 전체를 전부 다 마스터존으로 활용하실 수 있고, 3층에는 방 2개가 전부 다 커가지고요. 자녀분들이 이용하시기에 불편함이 전혀 없는 데다가요, 3층에도 거실과 주방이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자녀분들이 부모님과 별개로 거실을 사용할 수 있는 세대 분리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신현 4리라고 한다면요, 분당과 가장 가까우면서 교통체증이 가장 없는 지역입니다. 거기에다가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도보로 통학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반면에요, 들어오는 진입로가요, 다른 3리나 1, 2에 비해서 널찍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운전에 자신 있으신 분들 또는 자차를 많이 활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래도 조금 불편하지만 집은 굉장히 선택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하고요. 제가 집의 외부 내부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단지 도로하고요, 주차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단지는 완벽하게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고요. 교행하는데 전혀 문제 없을 정도로 폭도 아주 널찍합니다. 주차장은 벙커 주차장으로 2대 충분하게 될 수가 있고, 옆에는 공간이 저렇게 비어 있잖아요. 여기는 이제 택배 보관함을 설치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화조도 밑에 있어 가지고요. 물론 정화조가 없는 게 가장 좋겠지만, 네, 밑에 있으니까 마당에서 뭐 냄새 난다던가 아니면 뭐 진동이 울리던가 뭐 그런 일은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가스는 이렇게 도시가스가 이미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하시고요. 오버헤드 셔터도 설치가 될 예정이고, 그리고 옆에 있는 이 공간을 통해서 마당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마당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마당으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으스스하네요. 1월 달인데 1월 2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이렇게 잔디가 여름에는 푸릇푸릇한데 아무래도 겨울이 되면 이렇게 금색 잔디로 변해요. 약간 좀 을씨년스러운 그런 모습인데, 앞에 있는 이렇게 화단은 겨울에도 잘 자랄 수 있는 이런 꽃으로 준비해놨고, 나무하고요. 몇 가지 나무만 봄에나 여름에 아주 화창하게 피는 그런 나무를 심어 주셨습니다.
옆에 보시면 부동수전도 있고요. 디딤석도 되어 있고 마당 공간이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요. 이 정도 마당 공간이면 어린 자녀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반려견들 충분히 이용할 수 있을 정도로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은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 3층 건물이고요. 외벽은 전부 다 라임스톤으로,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채광이 굉장히 좋으면서 겨울에도 조금 따뜻한 그런 실내가 될 겁니다. 계단을 통해서 올라와서 마당을 거치지 않으면요, 요렇게 디딤석을 통해서 실내로 진입할 수가 있어요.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내부 공간을 안내해 드릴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전실이 넓진 않습니다. 전실 공간에는 신발장 3칸하고 띄움시공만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만 딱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전실 넓지 않지만 1층이 거실과 주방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 주방 거실은 널찍하게 설계가 됐거든요. 제가 거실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중문을 들어오셔가지고 왼쪽 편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마주하는 공간이 거실입니다. 거실이 기본적으로 기역자로 이렇게 창 배치가 되어 있어서 마당 활용하시는데도 굉장히 편리하실 거고 채광 받으시는데도 너무너무 좋을 거예요. 사이즈도 널찍해서 뭐 사이즈는 4m에다가 5m 55나 나옵니다. 층고도 높아요. 층고가 2m 57이 나오니까 4인에서 5인 정도 거실 사용하시는데 충분하실 겁니다. 지금 모델하우스는 소파 배치를 이렇게 해두셨어요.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TV 설치하시기가 좀 힘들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원체 잘 나옵니다. TV 거치대가. 제 생각에는 여기 있는 공간을 활용하셔갖고 스탠드형으로 딱 여기 코너에다가 배치하시면 마당 활용도 널찍하게 하실 수 있고 채광 받으시면서 소파 자리도 넉넉하게 배치가 가능할 겁니다. 천장에 보시면은 에어컨, 실링팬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은 KCC 이중창으로 이렇게 기역자 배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도 용이하시고 마당 사용하실 때도 굉장히 편리하실 겁니다. 옆에는 월 패드 보일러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동선상 제가 화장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1층에 방은 없어요. 2층에 2개, 3층에 2개, 4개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1층에 이렇게 샤워 공간을 배치해 주셨어요. 세면기, 양변기 준비가 되어 있고 샤워 공간이 있어서 혹시나 1층에서 샤워하실 분들은 편하게 샤워도 가능합니다. 환기창, 환풍기도 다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옆에 있는 공간은 세탁실이에요. 세탁실이 널찍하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는 데는 정말 편리하실 겁니다. 여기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병렬 배치, 수직 배치 원하시는 대로 할 수 있고, 남는 공간에는 장 짜서 창고처럼 보관하시는 용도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옆에 이렇게 터닝 도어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터닝 도어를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뒤에 있는 공간이 약간 뒷마당 공간이에요. 근데 여기가 뭐 그렇게 크게 쓸모가 있겠어? 라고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주방 공간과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요. 날 좋은 날 바깥에서 야외에서 식사 즐기시거나 아니면은 이 공간에 차 마시는 공간으로 그렇게 꾸미셔도요. 공간 활용하시는 데는 충분하실 겁니다. 옆에 있는 이 공간, 여기가 주방이고 이 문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세탁실에서 연결되는 공간과 이어지는 거예요. 근데 밖에 전기하고 수도시설 그리고 배관도 다 빼놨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혹시나 보조 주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확장 시공을 하셔가지고요, 이 공간에다가 보조 주방을 꾸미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아마 그러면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실 겁니다. 그리고 뒤쪽에를 보시면은 3구 쿡탑, 그리고 위쪽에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에는 조리대 공간과 이렇게 메인 싱크 볼, 아래는 식기세척기, 그리고 장들 위아래로 상부장 하부장 준비가 되어 있고 앞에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근데 특이한 점이 뭐냐면요, 여기 아일랜드에 쿡탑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선이 국물 요리 끓이셔갖고 식탁까지 내드릴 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볍게 전골 요리라든지 라면은 끓이셔가지고 바로 이렇게 내드릴 수 있게 위에 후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옆에 콘센트 활용하셔서 여기에 커피포트라든지 이런 거 토스트기 같은 거 올려놓으시면은 식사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게 식사하실 수가 있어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 뒤쪽에는 수납 공간 이렇게 두 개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수납 공간이면요, 뭐 주방 수납하시는 데는 충분하실 거고요. 옆에는 광파 오븐 레인지하고 밥솥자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기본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는 기본 옵션 사항입니다. 이렇게 해서 1층에 있는 거실과 주방 전부 살펴봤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메인 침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2층에는 침실이 총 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들어오자마자 사실 알파룸의 개념이긴 한데요. 지금 꾸며놓은 거는 드레스룸으로 꾸며놨어요. 근데 드레스룸이 이 정도 크기면요, <laughs> 뭐 옷 수납하시는 데는 부족함이 전혀 없을 겁니다. 조그만한 옷가게 정도, 그 정도의 옷 수납량을 자랑하는 널찍한 드레스룸이 꾸며져 있고, 가운데는 이렇게 아일랜드 장까지 놓을 수가 있어요. 환기창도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 그럼 이 드레스룸을 어떤 분이 이용하시려고 여기다 놨나 보니까 이 쪽에 거실에서 그대로 올라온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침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실이 3m 98, 거의 4m가 나오죠. 폭은 3m 60 나오네요. 층고 한번 재볼까요?
층고는 2m 45 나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광폭의 강마루고, 지금 침대가 싱글 베드인데요. 뭐 이건 싱글이 필요 없어요. 퀸, 킹 놓으셔도 공간 아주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옆에 드레스룸이 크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침실 크게 사용하시고 뭐 책상 같은 거 놓으신 다음에 작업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나는 옷이 그렇게 많지 않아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에다가 붙박이장 한쪽으로 짜신 다음에요, 침대 놓으시고 저 옆에 있는 알파룸을 작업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충분하실 겁니다. 환기창 기역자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방, 이 방이 실질적인 이제 2층의 안방 공간인데요. 여기도 들어와 보시면 안쪽이 아주 널찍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단은 이 안쪽에 있는 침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침실 사이즈는요, 뭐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널찍해요. 5m 46이나 나오고요. 폭이 3m 64. 그러니까 한쪽 벽으로요, 붙박이장을 쫙 짜신다고 해도 지금 침대 배치 옆에다가 뭐 안마의자, 파우더 공간, 책상 배치, TV까지 설치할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널찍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요. 환기창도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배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하실 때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 방에 이렇게 화장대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화장하시는 분은 여기에서 화장을 하시고, 뒤쪽에는 욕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화장하시고 욕실 이용하시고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죠. 욕조에다가 양변기, 세면기, 수납 공간에 환기창, 환풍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제가 제일 처음에 2층에서 보여드렸던 요 드레스룸을 2층에 전체로 마스터존으로 활용하신다 그러면 아마 꼭 필요한 공간이 될 거예요. 침실 널찍하게, 드레스룸 널찍하게, 그리고 이 방은 서브룸이라든지 작업 공간으로 활용하신다 그러면 가족 구성원 수가 많지 않으신 분들은 2층을 전체적으로 마스터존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이제 3층으로 올라와서요, 두 개의 침실들 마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제 3층으로 올라왔는데요. 3층 구성이 좋아요. 일단 제가 있는 이곳, 아까는 올라왔을 때 이곳이 드레스룸이었죠. 알파룸. 3층은 거실입니다. 왜냐면 3층에 방이 두 개 있잖아요. 2층 엄마 아빠는 마스터존 널찍하게 쓰고, 3층 자녀분들은 방만 딱 있으면 식사하러 가실 때도 내려가야 되고, 가볍게 커피 한 잔 드실 때도 내려가야 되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이랑 TV 시청하는 채널도 성향이 안 맞으면 너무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소파를 4인까지 배치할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싱크볼하고 2구 쿡탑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이 원하실 때 언제든지 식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라면을 끓여 드실 수 있게. 사이즈는 3m 50 나오고요. 폭은 여기서 한번 재볼게요. 4m 27 나옵니다. 층고는 뭐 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3m 50이나 나오니까 개방감 충분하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요. 그리고 바닥 난방도 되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3층의 거실 공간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역시 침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 모든 침실이 널찍하다는 거예요. 작은 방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이즈가 3m 98, 거의 4m 나오죠. 3m 67. 그리고 방 층고도 한번 재볼게요. 2m 49 나오니까 뭐 침실로 활용하시는데 충분하고, 한쪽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신다 그래도 침대 배치, 책상 배치 얼마든지 가능한 데다가 환기창도 역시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이중창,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침실. 마지막 침실은 이렇게 뒤쪽에 있는데 이쪽에 있는 방들이 다 커요. 진짜 커요. <laughs> 그러니까 사실 뭐 안방을 딱히 어느 방으로 딱 쓰면서 나만 큰 방 쓸래 뭐 이런 게 안 돼요. 5m 48이나 나와요. 폭이 3m 64, 밑에 있는 방이랑 거의 동일하죠. 그러니까 한쪽 벽으로 붙박이장 길게 짜시고요. 침대 배치 원하시는 대로. 제가 볼 때 침대를 가운데다가 딱 놔도 될 정도로요. 공간이 널찍합니다. 뭐 책상, 파우더 얼마든지 공간 활용하시는데 충분하고, 역시 환기창도 충분하게 배치가 되어 있는 데다가 시스템 에어컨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갖춰져 있는 아주 실용적인 방 공간입니다. 그럼 이제 3층에 두 개의 방을 쓰시는 분들이 화장실을 사용하셔야 되잖아요. 화장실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 세면기 수납 공간에 안쪽에 샤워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고요. 턱도 있어요. 이렇게 널찍하면요, 이렇게 그냥 샤워 공간으로만 활용하셔도 되고요. 이동식 욕조 큰 거 갖다 놓으셔도 한 분 정도 목욕할 수 있는 공간은 아마 충분하게 나올 겁니다. 환기창, 환풍기도 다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반대편에는 부족한 수납 공간을 어느 정도 채워주고자 보일러실 겸 창고. 여기는 뭐 크게 짐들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아니지만 왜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 그런 캐리어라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청소기 같은 거 여기다 딱 배치하신다 그러면 공간 활용도 충분하실 거예요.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 구신현 4리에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최근에 분양가 많이 인하되고 있죠. 분양가 인하됐다고 광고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인하된 분양가가 적정한 가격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하된 그 가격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가격 나한테 합리적인 금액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다른 분들도 모두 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거든요. 그럼 분양이 조금 빠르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